아, 나 흘렸네. 오빠, 나 휴지 좀 갖다 주라.
그치?
응.
잠깐만.
고마워. 아, 이거 까만색이라서 안 지워지네. 오빠, 나 물티슈 좀 갖다 주라.
잠깐만. 응.
아, 뭐야, 빨대 왜 이렇게 더럽지? 아, 이거 빨대 뭐 묻었는데? 오빠, 나 빨대 좀 갖다 주면 안 돼?
빨대? 잠깐만 있어봐. 응.
아, 손 시려. 나 컵홀더 좀 갖다 주면 안 돼? 나 손 시려운데.
컵홀더 갖다 달라고?
어.
잠깐만. 나 지금 전화 와가지고 전화 한 통화 받을게.
응, 응.
아, 여보세요? 어. 아니, 너는 손이 없냐, 발이 없냐? 야, 네가 필요하면 네가 갖다 써. 장난하냐? 어? 네가 필요한 걸 왜 자꾸 나보고 갖다 달래? 아, 네가 필요한 건 네가 직접 갖다 쓰라니까. 어, 왜 사람을 자꾸 짜증나게 해? 어, 너 그러다가 나중에는 똥 싸고 똥도 닦아달라 그러겠다. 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 네가 싼 똥은 네가 치우라 이 말이지. 어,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. 너 나 태권도 한 거 알지? 돌려차기로 한 대 맞아 진짜. 어? 자, 그러다가 기습적으로 돌려차기 한번 한다 진짜. 조심해. 어, 적당히 하고. 어. 아, 전화 와가지고.
누구야?
<laughs> 친구인데 친구가 자꾸 좀 나한테 무리한 부탁을 요구해가지고.
나한테 한 말 아니지?
<laughs> 뭔 소리야. 당연히 너한테 한 말 아니지. 친구한테 전화 왔다니까.
나 오빠한테 똥 닦아달란 부탁은 안 할 거야.
아니, 뭔 소리야. 너랑 상관없는 대화였어.
아, 오빠 태권도 배워가지고 뒤돌려차기 하려 해서 나한테?
아, 너한테 한 얘기 아니라니까. 뭔 소리 하냐. 내 친구한테 한 소리야. 아, 너 컵홀더 갖다 달라 그랬지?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줄게.
아니, 오빠 갖다 줄게.
아니야, 내가 가져올게.
왜?
아니야, 아니야. 아, 한 번만 더 시켰다가 진짜 뒤돌려차기 맞을 뻔했네.
필요한 거 있으면 오빠한테 얘기해. 오빠 갖다 줄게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제 오빠한테 <laughs> 부탁 안 하려고.
왜? 왜 그러지?
오빠, 오빠 며칠 뒤에 생일이잖아.
응? 아, 알고 있었어?
내가 오빠 생일 선물 샀거든.
아, 뭘 또 선물을 사고 그래.
짜잔!
이게 뭐야?
이거 스포츠 양말인데 기능성 양말이어가지고 오빠 요즘 운동하잖아.
어.
이게 땀을 아무리 흘려도 땀을 다 흡수해가지고 발이 뽀송뽀송하대.
아, 진짜 이게 그렇게 좋은 양말이야?
어, 땀을 다 흡수한대.
어, 고맙다, 야.
오빠 생일 축하해.
아, 이거 양말 진짜 좋아 보이네.
오빠한테 필요한 것 같아서 산 거야, 내가.
우와. 대박이네. 야, 근데 너 다음 주인가? 3주 뒤에 너 생일이지?
응.
너는 뭐 생일 선물로 뭐 받고 싶어?
아, 아니야. 무슨 생일 선물이야.
아, 얘기해봐.
진짜 말해도 돼? 아니, 난 솔직히 별 생각 없었거든.
음.
아니, 근데 내 친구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남자친구한테 프라다 백을 받았다는 거야. 프라다 백을 받았다는 거야.
아, 그래?
어.
어.
근데 보니까 막 그렇게 비싸진 않더라고. 한 200만 원?
200만 원?
어, 어, 어.
가방 하나가? 아, 그게 비싼 게 아니야?
응.
어.
그래서 나 프라다 백 사주면 안 돼?
프라다 백.
어,
잠깐만, 잠깐만. 여동생한테 전화 와가지고 전화 한 통화 받을게.
어. 어, 받아, 받아.
어, 여보세요? 아이씨, 너 지금 나랑 장난치냐? 어? 아, 너 제정신이야? 아, 나 이런 애가 다 있지. 야, 나 진짜. 와, 나 진짜. 야, 나 너랑 얘기하다 보니까 나 진짜 너 제정신 아닌 것 같아. 아, 지금 내 기분이 약간 어떤 기분이냐면 나 지금 되게 기능성 양말 신고 너한테 날라차기 하고 싶어. 어, 진짜로. 한 15m 도움닫기 해가지고 기능성 양말 신고 날라차기 하고 싶다니까, 진짜로. 어. 뽀송뽀송한 발로 막 360 돌아갖고 한 대 후리고 싶어. 진짜로. 어. 공중에서 360도 돈 다음에 뽀송뽀송한 발로 한 대 때리고 싶다니까, 진짜로. 아, 진짜 장난 아니야. 어? 너 작년 내 생일에는 뭐 나이키 스포츠 아대 사주고, 기념일날 헤어밴드 사주고, 기능성 양말? 야, 내가 무슨 마이클 조단이냐? 어? 내가 뭐 그거 신고 덩크할 일 있어? 그러고 보니까 너 마이클 조단 닮았다, 너. 너 머리 긴 마이클 조단 같아, 지금. 아, 너 그 영화 알지? 그거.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. 나 지금 네가 악마로 보여. 아, 진짜로 사탄 같아, 사탄. 정신 차려. 어, 내 월급이 180만 원이야. 죽었다 깨나도 안 되니까 정신 차려. 알았지? 아, 그리고 네 할 일은 네가 좀 알아서 하고 다른 사람 똥개 훈련 시키지 말고 네가 필요한 건 네가 갖다 쓰고. 알았지? 정신 차리자, 진짜. 어? 근데 맞는다 그러다. 조심해. 어.
아니, 오빠.
어?
아, 나 마이클 조던 닮았어? 내 입술이 아주 뒤집어 까졌어?
아니야, 뭔 소리야. 아이, 내 여동생. 내, 아니, 너 닮은 게 아니라 마이클 조던 닮았다니까, 내 동생이.
아, 여동생이 나 닮았어? 어, 그래.
어.
아, 동생도 손목 아대랑 헤어밴드를 사줬나 봐?
내가 너한테 받은 거는 진짜 고마웠어. 근데 내 여동생한테 받은 거는 좀 얄밉더라고. 한 대 쥐어박고 싶더라고.
나한테 한 말 아니지?
아, 당연하지. 너한테 한 말 아니야.
진짜 아니지?
어, 진짜 아니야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내가 스포츠 양말 이런 게 진짜 필요했어.
응.
요즘 내가 본격적으로 운동하고 있잖아.
그니까.
야, 근데 운동을 하니까 내가 원래 약간 근육이 잘 붙는 체질인가 봐. 마동석처럼 될 것 같은 느낌이라니까, 진짜.
아, 진짜?
팔 만져봐봐, 진짜. 만져봐. 이거 만져보면 알아. 만져봐봐. 어, 장난 아니지? 여기 이렇게 만져봐봐. 여기, 여기. 만져봐. 장난 아니지?
음, 잠깐만, 오빠 전화 와가지고.
만져보니까 어때?
전화 좀 받을게.
그래, 만져봐봐. 눌러봐봐.
여보세요? 물렁물렁해.
야, 그냥 순도 같다니까? 자꾸 어떠냐고 물어보지 마. 곤란하니까 대답하기. 아니, 그리고 너 내가 진짜 한마디만 할게. 헬스장 3번 가놓고 근육 생겼다고 깝치지 좀 마. 왜 그러는 거야, 진짜로. 그래, 응. 어, 전화 와가지고.
아, 나 근데 헬스장 3번 간 거 아니야.
그러면?
나 4번 갔어.
아, 그러니까 오빠처럼 4번 간 사람이랑은 다르지. 내 친구는 3번 갔어.
아, 너 친구한테 한 말이야?
내 친구한테 한 말이야. 얘는 3번 가놓고 깝치더라고.
나보고 깝친다고 한 소리 아니지?
아니야. 오빠는 근육 잘 붙는 체질이지.
아, 그래?
어.
아니, 나 약간 무시하는 거 같은데. 나한테 한 소리 같은데.
음. 아니라니까, 오빠.
오빠 근육 한번 볼래, 진짜? 아, 진짜 근육 붙은 게 장난 아니라니까. 아씨, 보여줄게.
아, 어떤데?
아, 진짜. 아, 나 웬만하면 안 보여주려고 진짜. 근육 붙은 거 장난 아니라니까, 진짜.
어.
야, 봐봐. 봐봐, 이거를. 가까이서 봐봐.
음.
여기 핏줄. 핏줄 봐봐.
오.
어?
응. 어, 오빠 잠깐만, 잠깐만.
보이지? 핏줄하고 남성미.
어, 잠깐만, 전화 좀 받을게. 응, 응.
장난 아니야, 이게 지금.
여보세요? 어. 어. 그러니까 토할 것 같으니까 저리 꺼져. 들이밀지 좀 말고 좀 저리 꺼지라니까, 진짜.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, 너네 집 개 키우지? 그 너네 집 개가 혹시 너 잘 때 네 겨드랑이에 오줌 싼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왜 겨드랑이에서 개 오줌 냄새가 나지? 아, 그리고 너 내가 진짜 경고하는데 그 몸 좋은 사람들이 나시 입고 다니면 봐줄만 하거든? 아, 근데 헬스장 3번 가놓고 막 나시 입고 깝죽대는 거 진짜 겨털 다 뽑고 싶거든? 진짜 정신 차려. 나시 다 찢어버리기 전에. 나시 입지 마. 진짜 경고할게. 알겠어? 응?
내가 팔뚝도 물렁물렁한데 걔 오줌 냄새 풍기면서 나시 입고 깝치는 거 같아?
아니야. 아, 오빠한테 한 소리 아니야. 어, 어.
아, 그래? 우리 집 개 똥오줌 잘 가리는데.
오빠한테 한 소리 아니라니까.
사람 겨드랑이에 오줌 싸고 그런 애 아니야, 우리 뽀삐.
아, 오해하지 마. 나 진짜 내 친구한테 한 소리야.
아, 그래?
응.
알았어.
오빠, 나 오늘 좀 뭔가 달라 보이는 거 없어?
응. 뭐.
나 속눈썹 오늘 붙였잖아. 봐봐.
속눈썹?
어.
잘 모르겠는데, 난.
아, 왜 몰라? 이리 가까이 와봐.
남자들은 이런 거 봐도 잘 몰라.
응, 붙였잖아. 가까이서 보니까 다르지? 가까이서 보니까 어때?
잠깐만, 잠깐만. 전화 와가지고. 아, 나 전화 한 통화 받을게. 어, 여보세요? 어, 가까이서 봤는데, 어우, 입냄새 장난 아니야.
진짜로. 와. 가까이서 보다가 나 지금 깜짝 놀랐잖아. <laughs> 너 뭐 먹었어? 얘기해봐. 아니, 너는 밥 먹고 나면은 커피 마시지 말고 리스테린 마셔, 그냥. 리스테린을 마셔. 그게 나은 것 같아.
야.
아, 그리고 너 고양이 키운다 그랬지? 야, 너 잘 때 고양이가 네 입에다가 똥 싼 거 아니야? 아니, 너 입에서 진짜 루악 커피 냄새 났다니까. <laughs> 진짜로. 루악 커피 알지? 고양이 똥으로 만든 거. 그 커피 냄새가 났다고.
너 나한테 하는 소리지?
아니야, 잠깐만. 전화.
너 나한테 하는 소리잖아.
아, 친구. 아, 그러니까 너 진짜 너 리스테린 마셔, 진짜.
나와, 나와, 나와. 나오라고. 나와.
좋은 말로 할 때 진짜 마셔.
나와.